편하게. 지나가면 안 보이긴 해.
응, 응, 응.
가끔 그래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두 번, 세 번 찍어줘. 방패? 아니네. 아, 이거 끝나버렸네. 젠가 말이야. 뭐야, 이거?
질서의 비달에 모든 것을
어,
그래.
바로 잡으리라.
나이스.
네?
카드도 다 안 바꿨지?
아,
카드, 형.
바꿨어.
바꿨어.
어,
그래도 아파, 씨발.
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
형님?
음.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
아, 참.
어이, 씨발.
쌍.
또 미워.
이게 아니야.
아이,
도래한 광휘의 빛이여.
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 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
오. 방패?
아씨, 짱.
네, 방패. 생각해! 방패 넘어가면서요.
점화 때마다 다 피해. 특히 종말이 나면 다 피해. 쌍놈 새끼가.
120줄에 큰 패턴 하나 이거 길 이어서 이거 슉슉슉
정리해보세요. 슉슉슉을.
슉슉슉 슉슉슉슉슉슉 둥둥둥둥.
<laughs> 아씨.
왜 맞잖아요.
아,
누가 들어도 직관적인 패턴. 이제 셋이 정리하죠. 피하면서
굴복하라.
모이고 가운데 가운데
눈먼 자들이여.
오, 저, 뭐, 안 가고, 멍 타고 있어, 여기.
이게.
여기 하나 있어요.
어, 다행이다, 씨.
요거 아마 맞을 거야.
저거? 오케이.
아직 형!
오.
오!
어우씨, 끝나고 가셔야죠.
뭐야, 안 죽어, 왜 안 죽어, 근데?
<laughs> 끝나고 가셔야죠.
뭐해? 정신 차려.
아니, 나 작은 데 있었거든.
아, 깜짝 놀라라, 씨.
아니, 텐트형, 텐트형.
나 얘기하는 거야.
아,
왜 안 죽어, 근데, 나?
아니, 몰라.
나도 피 개피였는데, 방금.
어디야?
뭐, 구슬을 너무 먹고 싶은 마음에.
그러니까.
어, 너무 먹고 싶어서, 나 지금. 방패, 방패.
찐무.
이수.
아, 내가 던졌는데.
내가 던졌어.
아이씨. 법 끝났다.
끝났다고?
응.
이거 망치 조심. 형님 가만히. 한 번만 피하면 돼. 정신 좀 하드시고 있겠다. 결박.
제발 나 말고는 걸리지 마라.
우와, 씨.
오, 씨, 너무 많아, 밑에. 밑에 몇 명이야?
우와.
오, 오.
도리풋.
들어가지 마, 들어가. 아, 또 들어갔어, 나 씨.
뭐해? <laughs> 좋아.
아, 누나 한 명이었어?
들어가지 마, 하면 들어가래.
이거 붙어서 뛰.
이거 하고 12시 가야겠네? 6시로 할까?
응, 떨어져.
너무, 너무 떨어졌어?
6시도 괜찮아요.
6시 하자.
6시, 6시.
6시, 6시, 6시.
6시부터 더 괜찮아.
순응하라.
어, 시켜, 시켜?
똑같이 시계 방향.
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
Good.
들어가지. 아, 부족. 아, 씨.
이것은 수많은 미래의 끝. 나는 이제 빛으로 온전하리라.
와이파이. 12시, 12시. 무지성 시정도 괜찮습니다. 저는 해봅니다. 나이스. 전투에 좋은 점수가
어,
근데 키고 하면 괜찮아?
물려서 조금 끌렸어.
아. 뭐야, 이거.
이거 조심. 이거 돌아오는 화살까지 조심하셔야 돼요.
창이야?
나머지는 좀 하시고.
오, 저기.
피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슉슉슉. 슉슉슉슉.
하고,
둥둥둥.
암수 좀 풀어주시고.
다 봤어요.
6개. 아, 맞았나?
9시. 9시. 온 김에 갱신도 한번 할게요. 이번엔 시작입니까, 여러분들? 눈 안 누르고 저한테 나이스. 나이스. 빠지고.
아, 씨발, 안 맞아.
암수 남으신 분.
나.
나이스.
알았어.
오발로, 아이고, 이거 표적 조심. 장면 전화예요. 한번 정면만 한번 고정해 주시죠. 나이스.
오, 뭐야. 왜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이렇게
이거
깼어,
족밥이야?
난사형이네.
예, 왜 이렇게
<laughs> 이거
뭐야?
족밥이야?
난사형이네.
<laughs>
아니,
<laughs> 큰 거 몇 개
뭐야?
종말을 했는데.
떨어졌네.